부동산 경매 마스터 프로그램, 오늘은 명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도라는 것은요, 그 부동산에 거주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사람을 내보내는 일을 명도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부동산 중개사무소에서 소개를 받아가지고 부동산을 서로 계약에 의해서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서로 합의하에 소유권을 나한테 넘겨주는 거죠. 매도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또 나는 매각 대금을 그 소유자한테, 현재의 소유자한테 직접 지급을 합니다. 내가 매매 대금을 지급하는 것과 그 매도자가 나한테 건물을 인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는 이 두 행동은 그 서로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소유권을 나한테 잔금일날 갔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에 협조하지 않는다? 그럼 나는 잔금을 안 줘도 됩니다. 법적으로. 반대 입장도 마찬가지예요. 매도자 입장이라고 한다면 매수자가 나한테 잔금을 안 준다? 그럼 나는 소유권 이전을 안 해줘도 됩니다. 서로 동시에 해야 되는 거예요. 어찌됐든 합의 하에 매매가 되는 거기 때문에 명도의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웃으면서 잘 사세요. 그리고 키 넘겨주고 가죠. 근데 부동산 경매라는 것은 현재 소유자의 의사에 반해서 법원이 법률에 의해서 강제로 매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강제로 매각을 하다 보니까 등기상 소유권은 나한테 넘어옵니다. 동의 없이 가요. 근데 거기에 있는 사람이 소유권이 이미 나한테 넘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기존에 사용하던 사람이 나가지 않고 버티고 앉아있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사람을 가가지고 뭐 조금 힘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강제로 몰아낸다. 큰일 납니다. 소유권이 나한테 넘어왔지만 아직 점유권은 넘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민법에서는 소유권과 점유권은 엄격하게 분리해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유권이 나한테 넘어왔다. 잔금을 다 지급해서 그래도 점유권이 따라 넘어오는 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유권은 별도의 절차에 의해서 취득을 해야 되는데, 물론 합의에 의해서 이사비를 조금 주고 뭐 안 줄 수도 있고요. 합의에 의해서 난 키를 넘겨받았다. 그럼 끝나는 거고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뭐 대부분이라고 하면 좀 겁먹으실 수 있는데 10건이라면 한 7건 정도는 안 나가고 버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합의해서 내보내는 게 제일 좋은데, 부동산 그 경매 명도에 대해서 또 이렇게 강의들 책들이 많은데 거기에는 뭐 이렇게 뭐 심지어는 한번 만나러 갈 때 뭐 음료수라도 한 박스 사가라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건 처세에 관한 문제고요. 제가 처세를 이 자리에서 설명드릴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저는 법률적인 부분, 다시 말해서 그렇게 합의를 시도했지만 터무니없는 요구를 해서 도저히 합의가 안 되겠다. 그렇다고 한다면 법률적으로 내보낼 수밖에 없다. 그 절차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 낙찰 받고 잔금을 지급했는데도 안 나간다? 그럼 법원에 인도명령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인도명령 신청이라는 거는 원래 우리 민법의 기본은요, 민사의 기본은 소송입니다. 분쟁이 생기면 소송을 통해야 돼요. 합의가 우선이긴 합니다만 합의가 안 됐을 때 소송을 해야 되는데 명도 소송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임차인이, 나니까 임대인인데 임차인이 월세를 계속 안 내요. 그래서 임대차를 해지하고 이제 나가, 너 월세 안 내니까. 그래서 임대차를 해지했습니다. 그런데도 안 나가요. 이건 명도 소송해야 됩니다. 정식 민사소송이고요. 이 민사소송이 빨라야 한 4개월 정도, 3, 4개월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경매건이 하루에도 수백 건인데, 수백 건이 낙찰이 되는데 어떤 때는 1,000건이 넘어가고요. 그 모든 경매 사건의 대부분에서 명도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정식 소송인 명도 소송을 하라라고 한다면 이건 소송 낭비가 될 수가 있겠죠. 경매를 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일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유일하게 경매로 취득한 부동산에 대해서만 전 소유자, 전 임차인 또는 불법 점유자가 안 나가고 있다고 한다면 명도 소송의 약식 소송인 인도명령이라는 제도를 만든 겁니다. 오로지 경매밖에 안 되고요. 요거는 내가 잔금을 지급하고 6개월 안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합의가 잘 될 것 같아서 그냥 뭐 법이 먼저인가? 사람이 먼저지? 이래서 신청을 안 하고 있다. 6개월이라는 시간을 넘겨버리면, 근데 약속했던 시간에 안 나간다고 한다면 인도명령 약식소송으로 못 가고요. 정식소송인 명도 소송을 해야 되니까 인도명령 신청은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과 동시에 그냥 같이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비용도 얼마 안 돼요. 뭐 이 수입인지 1,000원 하고 그다음에 법원마다 조금씩 다른데 송달료를 내야 되는데 아무리 비싸봐야 1인당 5만 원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인도명령 신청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인도명령 결정이 나는데요. 인도명령, 만약에 지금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전 소유자다. 그 사람을 상대로 내가 인도명령 신청을 했다. 그러면 3일 안에 나옵니다. 인도명령 결정이. 판사님이 전 소유자야? 이거는 뭐 더 판단할 것도 없네. 그리고 바로 인도명령 결정을 내주고요. 만약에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법원마다 이것도 약간씩 틀리긴 합니다만 대부분의 법원이 배당이 완료될 때까지는 좀 기다려요. 인도명령 결정을 떨어뜨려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임차인은요, 거기에 보증금을 내고 살고 있는 사람이고요. 그 집에. 이 사람은 원래대로 한다면 보증금을 돌려받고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증금을 돌려받는 시점이 언제예요? 법원에서 배당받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배당을 받는 순간 그때에 집을 비워줘야 될 의무가 발생하는 건데 법원에서 배당은 안 해주면서 너 나가라는 명령을 할 수는 없죠. 그죠? 그래서 그 배당이 확정될 때까지는 법원에서 조금 기다려줍니다. 바로 안 나요. 어찌됐든 인도명령 결정이 났습니다. 자, 명령이에요. 이거는 명령. 무슨 명령이에요? 낙찰자가 법원에다가 제가 낙찰받아서 이 집이 내 소유가 됐는데요. 전 소유자가 안 나가고 있어요. 권한이 없는 임차인이 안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법원에다 신청을 합니다. 뭐라고 신청을 해요? 얘한테 나가라고 명령 좀 내려주세요. 이렇게 신청하는 게 인도명령 신청입니다. 그럼 법원이 내 신청을 받아들여서 명령할 것을 결정을 했고요. 명령이 가야겠죠. 그죠? 명령이 가야 됩니다. 그게 송달이에요.
송달. 그렇게 등기 우편으로 나한테도 결정문이 날라오고요. 점유자한테도 결정문이 등기 우편으로 날아갑니다. 근데 그런 다음에도 법원에서 이런 결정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점유자가 안 나가고 버틴다라고 한다면 집행관 사무소에 강제집행 신청을 해서 강제집행을 해야 되는데, 강제집행이라는 거는 뭐 그냥 우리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봤죠? 법원의 집행관이 노무 인력들을 데리고 와서요, 그냥 강제로 다 드러내는 겁니다. 다 드러내는 게 강제집행인데, 여기서 아주 당연하지만 숨어있는 법리가 하나 있는 게 뭐냐 하면요. 명령이 떨어졌어요. 누구한테? 점유자한테. 야, 너는 왜 그 권한도 없이 남의 집에 그렇게 눌러있냐? 너 빨리 나가! 라고 법원이 명령을 내렸어요. 근데 만약에 그 점유자가 명령을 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명령에 불복하는 게 아니죠. 그죠? 법원이 시킨 거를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죠. 못 들었어요. 그러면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강제집행으로 못 넘어갑니다. 이 강제집행이라는 거는요, 법원이 명령을 내렸는데 네가 그걸 거역해? 감히? 그래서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게 강제집행이거든요. 근데 명령이 떨어진 거를 못 받았다라고 한다면 강제집행 단계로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인도명령 신청에 의해서 그 부동산을 인도하는 기술은요, 송달의 기술입니다. 이 송달의 기술. 요거는 인도명령 신청, 그냥 뭐 신청서 쓰고 필요한 돈만 내면 되는 거고요. 인도명령 결정이라는 거는 아주 법률에 의해서 판사가 딱 결정을 해줘요. 그리고 나서 송달, 나한테는 결정문이 날라왔는데 점유자가 결정문을 계속 못 받고 있어요. 그럼 강제집행으로 못 나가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송달을 얼마나 빨리 시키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송달을 했는데요. 점유자가 우편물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원에 빨리 특별 신청을 해야 돼요. 특별 송달 신청. 특별 송달 신청을 해야 됩니다. 특별 송달 신청은 뭐 야간 송달 신청도 있고요. 이 사람이 낮에는 계속 뭐 일하고 저녁 때 늦게 들어와요. 그래서 밤에 좀 송달을 해주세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휴일 신청도 있을 거고요. 집행관 신청도 있을 거고요. 집행관 신청은 등기 우편이다 보니까 우편 배달부가 가는데 그냥 귀원에 있는 법원에 있는 집행관이 직접 가서 좀 송달을 해주세요라는 신청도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가장 좋은 거는 발송 송달입니다. 송달 간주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송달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도달주의를 채택하고 있어요. 우리 법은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의사표시를 했다고 하더라도 저쪽에서 받지 못했다고, 받는 사이 수신자가 받지 못했다고 한다면 의사표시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 게 기본이에요. 근데 발송송달이라는 거는 법원에서 등기우편을 발송해버리면 상대방이 받았든 못 받았든 상관없이 발송이 된 걸로 보겠다. 이게 가장 그 낙찰자 입장에서는 유리한 송달이죠. 근데 법원에서 잘 안 해주는 경우가 많고요. 특별 송달까지 다 해봤는데도 결국엔 송달이 안 된다. 그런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맨 마지막이 공시송달입니다. 법원에다 특별송달의 한 방법으로서 공시송달을 신청을 해야 되고요. 공시송달은 법원에서 이 송달문을 게시판에 기재합니다. 게시판에 뭐 직접적으로 송달문을 게시하는 건 아니고요. 뭐 사건 번호 기재하고 뭐 채권자 누구 채무자 무죄 이거 적어놓고 그다음에 송달문이 있으니까 뭐 와서 받아가라 이런 내용을 게시판에 게시를 해요. 근데 그거를 점유자가 지금 뭐 송달도 못 받고 있는 사람이 법원 와서 그걸 볼 수가 있을까요? 인터넷 사이트 들어가서 그걸 확인을 할까요? 거의 안 합니다. 형식적인 거예요. 그렇게 게시를 하고 2주가 지나게 되면 그냥 송달이 된 걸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게시하고 2주인데 공시송달 신청하고 판사가 공시송달 결정하고 그리고 공시송달 게시하고 이 시간만 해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송달을 얼마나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명도는 2개월, 3개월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돼서 송달이 완료가 됐어요. 한 방에 그냥 날아가서 해피하게 끝났을 수도 있고 우여곡절 끝에 공시송달까지 갔을 수도 있고요. 송달이 끝나면요, 그걸로 자동으로 강제집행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경매계에 가서 송달 증명원 및 집행문 부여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여기까지는 경매법정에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경매계에서 진행이 되는 건데요. 이제 강제집행, 여기를 기준으로 강제집행은 집행관 사무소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집행관 사무소에서는 이 내용을 모르죠, 지금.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증빙을 떼어다가 갖다 주는 겁니다. 아, 인도명령 결정이 났고요. 그 결정문이 송달이 됐어요. 라는 증명을 띄어서요, 경매계에서. 그거 신청하면서 집행문 부여 신청까지 같이 합니다. 이 집행문은 뭐냐면은요, 판사님이 이 집행관한테 집행해 라는 일종의 명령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경매계에서 송달됐어. 그러니까 집행해도 돼 라는 거를 띄워줘요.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같은 법원 내에 집행관 사무소를 가서요. 강제집행 신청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 강제집행 신청서에다가 그 기재를 하고요. 같이 제출을 하면 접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강제집행 비용 예납하고 가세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 뭐 개고까지만 하고요. 실제로 집행 들어가게 되면 그때 다시 또 청구할게요. 이런 법원도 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청구하더라도요. 일단 개고해 주시고요. 왜냐하면 그 사이에 또 합의가 잘 돼서 나갈 수도 있잖아요. 이 점유자가. 물론 다 냈다. 미리 일시불로 다 냈다. 그런데 강제집행 취하하면은 아직 사용하지 않은 집행 비용은 다시 나한테 환급이 됩니다. 그건 당연히 됩니다만 굳이 뭐 먼저 줄 필요는 없죠.
뭐 100몇십만 원, 200몇십만 원 건물의 크기에 따라서 다르고요. 그 안에 그 들어있는 짐 양에 따라서 또 금액이 달라지고요. 뭐 야간에 하게 되면 조금 좀 할증이 붙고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긴 합니다만 서울시 기준으로 뭐 33평짜리 아파트, 일상적인 일반적인 가정이다. 이런 거를 강제 집행을 한다 그러면은 뭐 200만 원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만 원 초반일 수도 있고요. 거기 100만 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차이가 없을 거예요. 자, 강제집행 신청을 하게 되면 집행관이 바로 강제집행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계고를 합니다. 뭐 그냥 경고라고 보시면 돼요. 찾아가서 문을 두들겨서 점유자가 나오게 되면, 자, 경매로 넘어갔고요. 인도명령 결정까지 다 떨어졌고요. 이제 그 강제집행 신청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2주 시간 드릴게요. 2주 안에 알아서 나가세요. 이겁니다. 2주 안에 안 나가면 그 이후에는 예고 없이 와서 드러냅니다. 라는 내용을 전달하는 게 계고라고 보시고요. 그 계고장을 들고 집행관이 갔는데 아무도 없다? 그러면 문틈에다 끼워놓고 아니면 문 앞에다 붙여놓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열쇠공을 불러서 개문을 해서요. 문을 따고 안에 들어가서 잘 보이는 벽에다가 그 계고장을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뭐 다 효력이 있는 거니까요. 계고가 되고요. 그 다음에 2주가 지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제집행해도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마냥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계고 기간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집행관이 알아서 여기 계고 기간 끝났네. 그리고 강제 집행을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고 기간 분명히 경고했잖아요. 2주 안에 나가세요. 안 나가면은 집행합니다. 그 말 듣고 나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나갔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계고가 끝났다는 사정만으로 바로 자동적으로 집행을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경매계에 전화를 하세요. 전화해가지고 사건 번호 불러주시고, 사건 번호 계고 언제 언제 해가지고 계고 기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안 나가고 있으니까 강제집행 그 일자를 빨리 좀 잡아주세요 라고 조금 독촉을 해야 돼요. 집행관님들도 그 업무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물론 순서대로 하는 게 원칙입니다만, 약간 내가 그 울지 않으면 요번 주에 할 수 있는 거를 좀 서둘러 하면 요번 주에 할 수 있는 게 다음 주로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좀 언짢지 않게 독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하면 강제집행 날짜를 잡고요. 그 날짜를 나한테 통보를 해줍니다. 그러면 내가 나가야 되고요. 당연히 채권자 뭐 굳이 안 나가도 되는데, 만약에 안 나간 상태에서 변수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요, 그 집행관은 집행 불능 처리하고 그냥 와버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조금 진두지휘를 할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개문을 해야 된다. 뭐 사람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문 잠겼네요. 그리고 돌아올 수는 없는 거니까.
열쇠업자 불러서 그걸 따야 되는데 그때는 성인 증인 2명이 필요합니다. 요 증인의 자격은 그냥 성인이기만 하면 돼요. 뭐 부부 사이여도 상관이 없고요. 나 말고 다른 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그 증인 그 입회 하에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증인 2명도 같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증인 없어서 집행 불능 문 잠겼고 증인이 없어서 문은 못 따요. 그래서 집행 불능되면 돌아왔다가 다시 집행 날짜 잡아서 나가야 되는데 그 기간이 또 상당히 뒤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다 좀 미리 같이 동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해서 강제 집행을 하는데 집에서 짐을 다 드러냅니다. 있는 짐을 다 드러내요. 사람이 있으면 물론 사람도 나가라고 하고요. 그래서 다 보내줍니다. 보내고 집행관은 그 앞에서 선언을 해줘요. 주소 불러주면서 뭐 이 주택의 점유권은 몇 년 몇 월 며칠 뭐 인도명령 결정에 의한 집행으로 누구누구누구 점소유자죠. 누구누구누구로부터 누구누구누구에게 그 점유권이 이전되었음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딱 선언해줘요. 그러면 이제 점유권도 나한테 넘어온 거예요. 그렇게 쫓겨난 전 소유자가 다시 재진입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미 법적으로 강제집행이 끝난 후기 때문에 요거는 형사 문제입니다. 그다음부터는 112로 전화를 하셔야 돼요. 전화해가지고 가택침입으로 신고를 하면 경찰들이 와서 드러냅니다. 그거는. 자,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짐을 드러냈어요. 근데 짐을 드러냈는데 전 소유자가 그냥 뭐 억울해 하면서도 사실은 억울할 것도 없지만 그 짐을 싸갖고 가면은 굉장히 우리한테는 해피한 케이스예요. 아주 잘 끝난 케이스예요. 근데 쫓겨난 사람이 바깥에 짐을 잔뜩 꺼내놨는데 이걸 놔두고 그냥 가버립니다. 자기 혼자. 나 몰라 이러고 가버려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이 짐을 바깥에다 놨다가 도난당하거나 또 뭐 비를 맞아서 망가지거나 이거 내가 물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전 소유자가 이 물건의 동산의 소유자가 이 물건을 갖고 가지 않고 그냥 물건만 사람만 없어졌다, 아니면 처음부터 사람이 없어서 빈집을 문 따고 들어가서 드러냈다, 이런 경우에는 요 물건을 법원이 지정한 보관 장소로 창고로, 컨테이너 창고죠. 글로 보내야 됩니다. 보내는데 글로 가는 비용이 컨테이너 5톤 차가 오는데요. 5톤 차가 오는데 차 오는데 50만 원, 그다음에 보관비 매월 20만 원씩 3개월치 선납 60만 원 해가지고 5톤 컨테이너 한 대당 110만 원이 들어가요. 두 대면 220만 원이 들어가겠죠. 이거는 강제집행 비용하고는 또 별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창고로 이동이 됐어요. 근데 안 찾아가요. 그러면 동산경매 신청을 해서 그 짐을 빨리 팔아버려야겠죠. 그걸 안 팔아버리면은 계속 창고에서 뭐 1년씩 쌓여갔다 매월 20만 원씩 나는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납한 3개월 안에 빨리 동산경매까지 신청이 돼서 팔려나가고 누군가 제3자가 사가주면은 그냥 끝나는 거고요. 근데 아무도 안 사가요. 누가 요즘 중고 물품 선호하지도 않고요. 그죠? 그걸 팔 때 또 품목별로 파는 게 아니라 다 싸잡아서 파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는 필요 없는 것도 있는데 저거 뭐 세탁기 사자고 필요 없는 냉장고까지 같이 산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부분 안 팔려요. 그래서 낙찰자가 이 주택을 낙찰받아서 강제집행을 신청한 이 낙찰자가 이것도 낙찰을 받습니다. 그럼 돈을 내야 되죠. 대금을 낙찰받아서 그 부동산이, 그 동산이 내 거가 됐으니까 그 대금을 내야 됩니다. 그 대금 내는 거는 여기 강제집행 신청 비용, 동산 보관 비용, 이동 비용, 이 비용으로 상계 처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어차피 경매로 낙찰을 받을 때는 명도 비용을 내가 고려하고 들어가는 거고요. 그 명도 비용 갖고 명도 다 했고요. 근데 받을 수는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근데 대부분 안 받죠. 그냥 끝나죠. 근데 이렇게 동산경매 갔다 그러면 이걸 활용하는 겁니다. 이걸 활용해서 낙찰 받고 이거랑 상계 처리해버리면 추가 비용 없이 저 동산이 내 거가 되고요. 그중에 뭐 쓸만한 게 있으면 내가 써도 되지만 그냥 처분, 중고상한테 그냥 무상 수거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게 뭐 일반적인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명도는 법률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